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법률 이슈인데요. 이재명이, 이재명이가 기적적으로 생환한 네 개의 판결입니다. 진짜 확률이 한 자리도 안 되는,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이런 이제 그 네 개의 재판을 뚫고 기적적으로 생환한, 그때마다 이게 물론 도와준 사람이 있었겠지만 네 개의 판결, 이번에 그 조희대 재판장이 다섯 번째 합니다. 과연 이제 그 조희대는 잡을 수 있을까? 이재명이가 이제 그 기적적으로 생환한, 우리 법조계에서는 기적으로 봅니다. 거의 있을 수 없는 이런 이제 그 네 개의 판결을 소개하고, 과연 이제 그 다섯 번째 조희대 재판장은 대법원장이 재판장이거든요. 전합의체 재판장입니다. 조희대는 잡을 수 있을까? 이런 이제 그 주제입니다. 자, 이재명이가 보세요. 야, 이놈도 이게 변호사는 변호사인데 참 대단하긴 대단합니다. 제일 먼저 이게 기적 생환이요. 그때 그 권순일이하고 이제 그 대법원 파기환송 재판이에요. 그때 일 심에서 백팔십억 로비설, 일 심의 그 선거법 있잖아요. 이재명이가 경기도지사 일 심에 정말 그 실제 백팔십억 로비설까지 있었잖아요. 그건 무죄를 받았는데 선거법 형 강제법부터 쭉 있잖아요. 근데 그 고등법원에 피 한 방울 안 통한다. 이래가지고 고등법원에서 벌금 삼백이 넘거든요. 이 고등법원을 대집, 대법원의 전합의체 뒤집는 거요. 이거 확률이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우리 보통 로펌의 대법원 판결을 뒤집으면 보통 이게 그 성과급도 줍니다. 저희 로펌에서도 성과급도 줄 정도로 이게 대법원 판결 자체가 뒤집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더군다나 이게 전합의체 판결에서 뒤집는다. 이거는 기적입니다. 물론 이제 거기에 김만배하고 권순일이가 있은 거예요. 권순일이가 그때는 이제 그 김만배 비타오백 로비로 아마 이제 그 원래 연구원들도 전부 이게 상고 기각이다. 이렇게 하나밖에 안 썼거든. 두 가지 버전이 없어서 이걸 권순일이가 하나 더 쓰라. 다른 게 버전까지 연구원들한테 두 가지 버전을 주고, 그 다음에 대법관들 비타오백 하나씩 나눠줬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기적적으로 그때 또 김명수가 있을 거예요. 김명수. 야, 그때 노태악에도 유죄를 줬는데, 노태악 선관위원장. 그래도 이게 칠 대 오로 뒤집었어요. 그때 김선수도 회피를 했거든요. 가장 확실한. 그러니까 김선수가 회피하고 노태악에는 유죄를 주고, 그 다음에 김명수는 대법원장이니까 다수견에서가 칠 대 오로 만드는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그런 상황에서도 이게 칠 대 오로 뒤집는, 이거는 기적입니다. 기적. 특히 문재인 김명수 체제에서 뒤집었다. 그러니까 문재인의 진짜 문재인 사람 노태악이나 이거는 이게 그 유죄를 준 거예요. 김선수는 아예 빠지고. 이게 첫 번째 기적입니다. 생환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적 판결은 순서대로 바로 이게 유창훈입니다. 이것도 저는 처음 봐요. 야, 국회에서 국회의원들도 법을 알잖아. 국회의원들이 특히 민주당 의원들까지 이재명이 이거는 뭐 구속돼야 된다. 이래가 체포동의안이 통과됐거든요. 이러면 이게 그냥 체포하라는 뜻이잖아. 그러면 이건 뭐 일개 판사가 판사 한 명이 국회 전체가 동의해 주으니까 이거야 당연히 발부 아닙니까? 이걸 이게 의심한 사람이 누가 있냐고. 와, 이걸 이게 뒤집네. 유창훈이. 근데 유창훈이가 대전고등학교 서울법대 대법원에 있을 때부터 전부 권순일이 밑에 있었거든요. 의심이 가잖아. 완전히 법, 우리 법조계에도 스승과 제자 사제관계가 있다고, 도제처럼. 옛날에 중세시대에 왜 도제관계 있잖아요. 장인. 근데 법조계도 이게 그 평생 자기 거의 뭐 멘토로 모시는 이런 특수관계가 있거든요. 법조계에도. 왜 판사 하다 보면 이게 끌어주고 당겨주고 이 특수관계 있거든요. 고등학교 선후배나. 근데 유창훈이가 대전고 서울법대, 그 다음에 대법원까지 평생 따라다닌 권순일이 완전히 뭐 사수, 권순일. 이래가 이게 그 이재명이가 영장이 기각돼 버렸다. 이거는 확률이 그냥 일반적인 영장 기각 확률도 아주 낮은데, 근데 이거는 국회 동의에 통과된 경우는 제가 알기로 해방 이후에 한 번 있었다는 말도 있고 언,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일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번 있었다고는 하는데, 야, 참 이게 대단합니다. 법리. 더군다나 이게 다 소명된 건데, 위정교사는 소명이 됐다 했는데, 소명되면 이게 그, 근데 부인하고 있으면 증거인멸이 되는데, 이게 기각이 됐다. 대북 송금도 있고. 대단합니다. 특히 백현동. 백현동 확실하거든요. 김인섭. 그러니까 대북 송금, 그 다음에 그 백현동, 그 다음에 그 위정교사. 이 세 가지가 영장이 기각됐다. 이것도 이게 기적적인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그 세 번째가 바로 이게 김동연이죠. 김동연은 이제 뭐 위정교사를 무죄를 일 심에 준 거예요. 이것도요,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선거법은 일 심에 한승재가 선거법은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유죄를 주잖아요. 근데 모든 법조인들이 선거법보다 위정교사가 더 확실하게 유죄다. 형량도 높고 다 이랬단 말이야. 이건 이게 이재명이도 그랬다고. 이재명이도 이게 위정교사만 신경 썼지 선거법은 침묵했거든.
왜 그러냐면요. 위정교사는 게 위정한 사람이 유죄란 말이에요. 자백을 했단 말이에요. 김진성 씨가 실제 오백만 원 유죄 나왔고, 아니 위정했던 사람이 자백하면서 유죄가 나왔는데 교사가 유죄가 안 된 거는 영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다 넘고 영 퍼센트입니다. 영 퍼센트. 제가 이거 이런 케이스가 있으면 제가 손에 장을, 이거는 영 퍼센트입니다. 안 찾아봐도. 위정한 놈이 자백을 하면서 처벌됐는데 위정 교사한 사람이 무죄가 되는 거는 이게 영 퍼센트다. 영 퍼센트. 이게 무죄가 나온 거예요. 이것만 이게 유죄 나와도 완전히 판이 달라졌을 거예요. 김동현. 김동현. 그 다음에 바로 네 번째가 최은정 재판장만 말합니다. 거기에 이해설이하고 정재도 있지만 이거요. 일 심에 유죄 넣어가지고 그것도 합의부잖아요. 한 명 한 것도 아니고 합의부. 그 다음에 이 심에 무죄 넣을 확률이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확률이에요. 근데 이걸 그냥 벌금 팔십만도 아니고 전부 이게 무죄를 줘버리네. 무죄를. 최은정 부장 재판장이죠. 대등재판부니까. 이게 이 퍼센트입니다. 이것도 이게 누가 이래 판결이 누설된 의혹이 너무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처음부터 이게 걱정을 안 하고 가만히 있더라고. 판사 옛날에 막 난리치더니 서명운동하고 개딸들. 이거는 이게 그 최기상이가 정재하고도 친하고 이게 판결이 누설된 게 아닌가 이런 데 의심이 들 정도로 미리 이런 데 그 저쪽에 알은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보세요. 과거에 권순일, 유창훈, 김동연, 최은정 이 하나하나가 영 퍼센트 내지 일, 이 퍼센트다 말이야. 하나하나가 이 네 개가 다 이루어진다는 거. 이거는 기적의 생화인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기적이라보다 그만큼 이게 우리 사법부가 썩었다. 우리, 우리 사법부가 그만큼 이게 그 썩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뭐 정치가 사법화 되듯이 사법도 정치화 됐다는 거예요. 우리 사법의 정치화, 판결도 정치다. 그러니까 이제 그 판사들이 정치적 눈치를 보거나 아니면 이게 본래 자기가 개딸 성향, 정치 성향이 있거나 아니면 오십억 비타업의 로비, 그러니까 돈에 로비에 넘어갔거나 또는 이게 회유가 있겠지. 권순일도 대법원장 시켜줄게 되면 회유나 로비, 협박, 그 나아가서 이게 개인적인 정치 성향, 내가 이게 좌파 성향이 판사가 많으니까 우리 법부터 이런 식으로 이게 사법부가 완전히 철저하게 무너지고 썩은 사법의 정치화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네 개 판결이 나왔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봅니다.
자, 이제 조희대 재판장님, 대법원장 이전에 전합의체 재판장은 조희대입니다. 전화 대법원장 조희대가 이제 이번에 선거법의 재판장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이번에 또 이재명한테 기적의 생환, 이재명한테 또 그걸 줄 겁니까? 아니면 이게 그 이번에는 이게 법에 따라 이재명을 이게 그 엄단할 겁니까? 제가 조희대 대법원장이 묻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법부가 완전히 무너져서 다시 한번 이게 이재명한테 완전히 다섯 번째 기적의 생환을 줄 건지, 아니면 이게 이번에야말로 이게 오로지 법불아귀, 법에 따라서 원칙에 따라 증거에 따라 팩트에 따라 저 이재명을 심판할지 이제 그 조희대 대법원장 손에 달렸다 이래 봅니다. 그동안 조희대 대법원장 소신 판결 존경하는 판결이 많아요. 박근혜 대통령 그 최순실, 최서원 그 광란의 칼춤에 박근혜는 모두 무죄야. 뇌물도 무죄야. 강요도 무죄야. 모두 무죄야. 이 소신 판결 존중합니다. 그 존경하는 거예요. 그 잘한 거예요. 그 다음에 원세훈 국정원장 솔직히 뭘 계속 정치 개입하지 말라고 했는데 말도 안 되게 원세훈 국정원장 몇 개 기소했냐고. 이걸 무죄, 소수 의견 존경합니다. 그 다음에 양심적 병역 거부란 게 어디 있어요? 전부 군대 가기 싫어가 별의별 동성연애부터 뭐 옛날에 임태훈이도 군인권센터 임태훈이도 군대 안 갔잖아요. 처벌되고 뭐 양심적 병력 거부? 이게 지금 우리 분단 국가에 말이 됩니까? 따라서 이게 그 양심적 병력 거부 처벌해야 된다. 이 소수 의견도 존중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을 비한 우리 건국에 대해서 자유대한민국을 폄훼한 말도 안 되는 다큐멘터리 백년전쟁 이거 처벌해야 되는데 이거 처벌해야 되잖아. 근데 대법관 눈치 볼 때 조희대 대법원장은 처벌해야 된다. 이 소신, 이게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제까지 내려온 제가 존경하는 네 개의 그 소수 의견, 그 진짜게 강단 있고 원칙 있는 판결 제가 존중합니다. 이번에 대법원장님, 이번에 그 재판장으로서 반드시 이재명이는 이거 유죄입니다. 이거는 국민이 상식으로 일단 이게 유죄입니다. 법리로도 이게 유죄입니다. 그 판결문 일 심, 이 심 비교해보면 진짜 이게 어느 게 판결문인지 제대로 알 거고요. 따라서 이번에 어떻게 신속하게 이제 두 번 했으니 뭐 이번 주에 아마 선고일 잡아서 어떻게든 이게 그 유죄 취지로 다시 파기해야 된다. 환송이든 자판이든. 그 다음에 재판 절차는 중단 안 됩니다. 대통령이 뭔데? 지가 이게 기존 진행 중인 재판 다 중단한다. 올스톱. 이러면 이게 법칙 무너집니다. 재판 중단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게 이재명이 유죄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반드시 결정을 내려줘야 된다. 내려줘야 된다. 늦어도 다음 주까지 이렇게 다시 한번 촉구를 하고요. 이번에 그 다섯 번째 이재명이가 또 기적적인 생환하면요. 이거는 이게 그 우연이 아니고 우리 사법부가 철저하게 썩었다.
무너졌다. 이런 게 명백한 증거가 됩니다. 이걸 깊이 생각해서 반드시 이번에 이재명이 법의 엄중한 심판대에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